띵띵띵띵. 지윤이가 좋아하는 컵케이크. 이제 곧 컵케이크를 구울 거야. 두근두근 준비됐지? 와, 나란히 모여 앉은 컵케이크들 따뜻한 오븐 속으로 쏙! 와, 따뜻하다. 띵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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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띵띵. 오븐 속으로 들어가는 컵케이크들. 따끈따끈 몸이 따뜻하니 컵케이크들 잠이 쏟아지나 봐. 새근새근 컵케이크들이 잠들어 버렸어. 삐, 삐. 오븐에서 소리가 나도 컵케이크들은 쿨, 쿨, 쿨. 띵띵띵. 모락모락 오븐 밖으로 나와도 컵케이크들은 그대로 쿨, 쿨, 쿨. 아, 졸려. 살랑살랑 시원한 바람이 불어도 컵케이크들은 여전히 쿨, 쿨, 쿨. 그때 부드러운 생크림이 내려오더니 철퍼덕 컵케이크 머리 위에 떨어졌어. 생크림이 자꾸자꾸 내려와. 와, 생크림이 자꾸 내려와. 듬뿍, 납작, 뽕긋, 탱글탱글, 촘촘, 끈적, 빙그르르르, 말랑, 동글동글, 뾰족, 몽글, 쫀득, 뱅글뱅글, 줄줄, 삐뚤빼뚤, 쫀쫀. 머리에 생크림을 잔뜩 올렸는데 아직도 자는 컵케이크가 있어. 아직도 자는 컵케이크들. 얘네 어떻게 해야 될까? 지훈아, 어떻게 해야 되지? 아직도 자는 컵케이크들. 응? 과일을 한번 올려볼까? 아직도 자는 컵케이크들 머리 위에 과일을 올려보자. 좋아. 딸기 툭! 체리 탁! 포도 툭! 키위 틱! 귤 탁! 블루베리 토도도도도. 상큼한 과일을 올렸는데 아직도 자는 컵케이크가 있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아직도 자는 컵케이크들. 지훈아, 어떻게 해야 돼? 과자를 올려볼까? 아직도 자는 컵케이크 머리 위에 과자를 올리자. 맛있겠지? 자, 과자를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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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이래도 안 일어나? 그럼 좀 더 많이 올려보자. 과자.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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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와, 과자 천국이다. 와, 이제 모두 일어났어. 드디어 알록달록 사랑스러운 컵케이크들이 되었어. 컵케이크야, 잘 잤어? 지훈아, 안녕.